옷가게나
아, 옷가게 알바.
어.
막 미용실이나 이런 데서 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좀 그런 거 나를 꾸미는 아, <clears throat> 영화관?
아, 없는 것 같아요. 영화관 알바? 아니요. 네.
나는 그리고 좀 원래 나는 혼자 제주도를 한번 간 적이 있었어.
아, 너무 좋겠다.
아, 제주도를 혼자 총을 쏴서 과녁을 맞추는 게 있어요.
뭐야? 어, 그러면
그런 게 있는 그런 종목인데,
서든어택인가요?
자, 진행할게요.
이거 넘어갈게요. 그냥 진행할게요. 그냥 진행할게요.
진행할게요. 와, 이런 드립을 친다.
근데, 네.
네, 학교 그거 말고도 무슨 뭐 강연 기획 이런 것도.
그때 저희가 일어나서 다 인사를 했는데, 그때 약간 좀 울컥했거든요.
아,
그게 약간
음,
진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사례 들렸어.
네. 약간 그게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안 쓴 지,
아,
아, 근데 그 기간이 있지 않아요?
그걸 안 쓴 지 1, 2년이 돼서.
근데 원래 그거. 근데 어떤 남자 한 분이 새까맣게 탄 남자 한 분이 게스트하우스 파티에 놀러 온 거야.
음.
그래갖고 놀러 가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자전거 타고 제주도 돌고 있다.
음, 아, 네.
그냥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그냥 저는 맵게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맨날 맨날 뭐 끝나고 뭐 술 먹으러 가자 이러면 항상 여기 육회집이 좀
아, 몇 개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
야, 이거를 다 넣었어요?
싸거든요.
네.
우리는 뭐 넣으라고?
왜요? 다 넣는 거 아니에요? 전 다 넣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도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눈치가, 아, 생각이 있어요,
아니 저 더 여분이 있긴 한데
드릴게요.
없어요?
감당이
아,
없어요, 없어요.
가능하실지.
네. 아, 아니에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마이크 바로 옆에서.
많이 사왔어. 많이 사왔어.
오, 육회 진짜 맛있다.
아니 5인분을 사왔어요.
제가 7인분 사오라 했잖아요.
5인분.
제가 2인분 먹을 거니까.
죄송해요.
네.
아.
7인분 사오셨.
와 진짜 대박이다.
자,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로 오세요.